네, 시작하겠습니다. 이백팔십이 페이지에 양쪽 가로 이 번에 있는 이 차 오염물질 밑에 광화학 스모그. 말 그대로 아까 잠깐 써드린 smoke와 fog가 합쳐진 게 스모그인데 왜 합쳐졌느냐? 뭐 때문에? 예, 저기 때문에. 유브이 때문에. 그래서 동그라미 기역에 주 원인 질소산화물 해놓고 플러스 유브이. 질소산화물 해놓고 엔오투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질소산화물 원래 엔오엑스잖아요. 질소산화물이. 질소산화물 중에 대표적인 엔오투와 유브이가 만나가지고 되는 게 광화학 스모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연과 안개가 결합한 거 디귿번 런던 스모그, 엘에이 스모그 되어 있는데, 예, 광화학 스모그는 대표적인 게 리을번에 있는 엘에이 스모그예요. 거기 oxidizing smog, 뭐 그것까지 외울 필요는 없는데 광화학 스모그의 대표, 대표 선수는 엘에이 스모그다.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되고, 발생 조건 이, 일사량이 클 때. 런던 스모그는 다르죠. 런던 스모그는 밤에서 새벽까지니까. 그래서 런던 스모그는 엄밀히 따지면은 광화학 스모그에는 집어넣지 않고 밑에 있는 엘에이 스모그가 대표 선수예요. 그리고 작년에 요거 질소산화물과 유브이 해서 예, 만들어지는 게 광화학 스모그다. 요게 작년에 출제가 됐었던 파트고요. 자, 아까 말씀드린 스모그의 대표 선수 런던형과 엘에이형 표로 만들어놨어요. 아까 제가 쭉 읊어드린 내용이 거기다 드려요. 발생 시의 온도, 런던은 겨울철이니까 마이너스 일 도에서 사 도 정도. 엘에이는 항상 이 온도, 항상 이 온도예요. 제가 엘에이, 엘에이는 한번 지나가 봤는데 공항 바깥으로 나가보지 못해가지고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항상 초여름 날씨라고 합니다. 엘에이는. 그 다음에 발생 시의 습도는 비슷한데 역전의 종류가 다르죠? 엘에이는 침강, 높은 상공에서 공기가 내려오면서 어떤 이유로 자가 내려오면서 단열 압축돼서 따뜻해진 거고, 거기에 런던은 방사성 역전, 예, 방사성 역전 이퀄 복사 역전 이퀄 접지성 역전. 제가 아까 써도 비슷한 말이 많아요. 또 하나 지표성 역전이라고 돼요. 다 같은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방사성 역전. 이게 전부 다 엘에이 스모그를, 런던 스모그를 일으켰던 역전의 종류. 뭐 한 가지지만 부르는 이름이 이렇게 여러 가지다. 다양하다. 같이 봐두시고, 가장 발생하기 쉬운 달 여름과 겨울이고 주된 사용 연료가 다르죠. 주로 석탄, 주로 석유. 성분도 달라서 황이 들어가 있으면 런던형입니다. 근데 질소산화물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엘에이 쪽이에요. 왜? 엘에이는 질소산화물은 어디? 자동차 배기가스. 그 다음에 최다 발생 시간 이른 아침, 그 다음에 낮 또는 바-, 새벽. 런던은 인체에 대한 영향은 거의 비슷한데 엘에이는 예, 눈에 자극이 더 있다. 그래서 발생 시간하고 인체에 대한 영향이 또 작년에 출제가 됐었어요. 또 옆 페이지에 가서 보시면 광화학 반응에 의해서 생겨난 이 차 오염물질의 종류 중에 첫 번째 오존. 오존은 무색이고 근데 자극성 기체고 강력한 산화제여서 음, 지난주에 잠깐 예를 들어서 설명해 드린 게 있었었죠. 어, 어, 뭐지? 세상에 이런 일인가? 거기 나왔었던 주방에서 어, 고무장갑을 이렇게 다 널어놓고 가는데 다음날 아침에 와보니까 고무장갑이 막 다 틀어져 있더라. 그게 오존이 심하게 발생해서 주방 내에 환기가 안 돼. 그러니까 퇴근할 때 걸어놓고 창문이랑 다 닫고 나가니까 환기가 안 되는데 거기서 오존이 어떤 이유에서든 발생을 해가지고 고무장갑을 다 망가뜨렸다. 그만큼 강력한 산화제다. 오존 살균 소독기 있었고 예전에 오존으로 물을 정수하는 오존 정수기도 있었어요. 그리고 오존은 사무실 같은 데서 어, 복사기, 팩시밀리, 프린터. 근데 주로 복사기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어서 그 냄새 있죠. 복사기에서 갓 나온 그 복사물의 특유의 향이 있죠. 살짝 그 미역 냄새 같기도 하고 살짝 그런 미역 비린내, 비린내처럼 그게 이제 오존의 냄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에이엔인데 peroxyacetyl nitrate의 약자에서 이 nitrate, 피에이엔에 있는 peroxyacetyl nitrate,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 질소산화물에서 나온 거다. 피에이엔도 있고 피비엔도 있고 피피엔도 있고 이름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달달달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고, 아, 이런 이름이 나오면 어 이거 저 유브이에 의한 자외선에 의한 이 차 오염물질이야. 그 정도만 구분하시면 돼요. 뭐 눈에 자극을 주고 뭐 큰 자극